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 몸 여기저기가 자꾸 아프네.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분들을 위한 슈퍼푸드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하루 한 끼라도 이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신다면 분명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기억력과 눈 건강을 위한 작은 보물. 첫 번째 슈퍼푸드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심장과 관절을 위한 최고의 생선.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 뼈와 눈을 위한 푸른 보약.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뇌를 깨우는 견과류의 제왕. 네 번째는 호두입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잡아주는 식이섬유왕. 다섯 번째는 귀리입니다. 면역력과 혈압을 책임지는 천연항생제. 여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항암과 뼈 건강을 위한 녹색 채소. 일곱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뼈와 피부에 좋은 콩. 여덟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몸속 노화를 막는 천연 항산화제. 아홉 번째는 녹차입니다. 혈관과 뇌를 위한 바다의 선물. 마지막 슈퍼푸드는 고등어입니다. 어렵지 않죠?